조사 결과들도 나오고 하니까 어떤 대응 방안들을 좀 계획하고 있나요?
네, 저희가 우선 이제 가장 원하고 있는 것은 격리 강박을 없애야 된다. 아직 아예 격리 강박 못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근데 만약에 그게 당장에 어렵다면 이 격리 강박 지침을 모두가 꼭 지킬 수 있도록 법령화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규정들을 명확히 하는 거.
음.
그리고 또 이게 내용을 보면은 세부적이지 않은 부분도 있거든요. 인권과 관련해서는 그런 것도 다 추가를 해서 좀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제가 가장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런 격리강박 사건이 발생했을 때 공감으로도 사건이 접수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당사자의 진술 말고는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씨씨티비를 공개를 하는 것도 아니고 증거를 확보하려면 증거도 제대로 확보되기도 어렵고, 그리고 안에 있는 분들이 내가 만약에 위법한 격리강박을 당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인권이라던가 이런 데 진정을 해야 되는데 그 내부에서 계속 있다 보면 인권위 진정할 길이 어, 그건 또 되게 어렵거든요. 그런 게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얘기하는 거는 그 절차 보조인이라고 해가지고 정신병원 내에서 일어나는 뭐 문제라던가 아니면 또 입퇴원 절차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조력할 수 있는 절차 보조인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시범 사업인데 이제 조금 있으면 이게 공식적인 사업으로 될 건데 이제 요거를 조금 정부에서 지원을 잘 해줘서 이런 절차 보조인 사업이 잘 됐으면 좋겠는 게 하나 있고, 오랫동안 입원을 하고 격리강박 당하면 트라우마가 굉장히 심해지셔서 병원 가는 것조차 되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이제 외국에서도 하고 있고 한국에도 있는 제도인데 동료 지원인이라고 해가지고 정신질환을 갖고 있었는데 회복한 후에 아, 내가 당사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신질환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같이 상담해주고 지원해주는 이런 제도거든요. 이게 또 쉼터도 있어서 동료 지원 쉼터 같은 것도 좀 전국적으로 마련을 해서 내가 정신질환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병원이 아니라도 좀 쉽게 찾아갈 수 있는 곳들이 좀 만들어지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